이제 사사기, 사사들의 이야기가 쭉 이어지는데 열두 명의 사사가 나옵니다. 또 일곱 번 악순환이 반복되어집니다. 어떤 악순환이냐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땅도 주시고 평안히 살 수 있게 해주셨는데 사람들 속성이 그렇습니다. 좀 편안해지면 하나님에 대해서 좀 소홀해집니다. 그 정도로 끝나면 좋은데 그들이 여호와의 목전에 또 악을 행하였더니 또 악을 행하였더니 이것이 일곱 번 반복되어집니다. 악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이든 블레셋이든 그런 다른 나라를 통해서 그들을 징계하십니다. 심판하실 때 그들은 또 이제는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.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보내주셔서 그들의 영적인 악순환의 고리를 끊게 하십니다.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하십니다. 이것이 일곱 번 반복되는데 그 사사들의 역할은 무엇이냐? 하나님께서 그 어두운 시대에 부르셔서 그 부르심에 순종함으로써 그 영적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역할을 한 사람들입니다. 여러분, 우리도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만이 은혜의 선순환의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그 일을 하셨지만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사사기는 손가락의 역할을 하는데 인간들의 그 실수와 실패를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이렇게 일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드보라 바락만이 아니라 이제 하벨의 아내 야엘이라고 하는 이방 여인까지 결정적인 승리에 기여를 합니다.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고백하게 하시는 것과 또 하나, 하나님이 그들을 팀으로 만드셔서 적재적소에서 그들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. 성경에서 우리가 또 하나 봐야 될 것이 바로 이 팀의 원리, 공동체입니다. 하나님은 가정을 공동체로 만드셨고 또 몸된 교회를 공동체로 존재하게 하십니다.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미 성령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우리는 지키는 것입니다. 이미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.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. 여러분, 우리가 협력할 때, 함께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멋지게 이뤄낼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공동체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. 그럴 때 우리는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승전가로 계속해서 부르게 될 것입니다. 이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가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개선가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